공덕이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인생 전체를 바꾸는 힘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공덕은 어둠 속 등불과 같다. 지금은 작아 보여도 끝내 길을 비춘다. 지금부터 공덕이 쌓이는 5가지 행동 말씀드릴게요. 1. 남의 기쁨에 함께 기뻐하기. 남 잘 되는 걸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마음. 그건 복을 끌어당기는 씨앗입니다. 부처님 말씀. 수의공덕, 남의 선을 기뻐하는 것도 공덕이다. 2. 작은 선행도 계속 실천하기. 작은 친절 하나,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하면 그 마음이 공덕이 됩니다. 부처님 말씀. 한 방울 물도 모이면 큰 바다가 된다. 3. 부모와 어른을 공경하기. 효도는 가장 빠르게 쌓이는 공덕입니다. 말 한마디, 작은 배려도 복이 됩니다. 4. 내가 먼저 참는 마음 가지기. 화를 낼 수도 있는 순간에 말을 삼키는 것. 그게 가장 큰 공덕입니다. 부처님 말씀. 참는 이는 진정한 승자다. 5. 나누고 베푸는 습관 들이기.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베풀고 싶은 마음이 바로 복의 시작입니다. 부처님 말씀. 주는 자에게 복이 돌아간다. 공덕은 남 보라고 쌓는 게 아닙니다. 나를 지키는 보이지 않는 복입니다. 오늘도 한 가지 선한 마음을 실천해 보세요. 오늘의 한 줄 말씀. 공덕은 쌓는 만큼 반드시 돌아온다.